근쌤에서 고름으로 어떻게 전직했냐고? 그게 전직을 한 가장 큰 이유가 이게 이게 전직 루트가 있어요. 제가 처음에 걔 근쌤이었다가, 근데 지금도 약간 근력이 있긴 해. 근쌤이었다가 이제 루트가 있잖아? 일반인으로 일반인의 삶을 살거나 아니면 약간 고, 고름의 그- 그쪽을 보거나 하면 이제 완전 더 딥 다크 근쌤. 근데 솔직히 고름 보는 사람 중에서 근쌤 많아. 고름 보는 사람 중에서도 오타쿠 많아요. 근데 이제 이쪽으로 간 가장 큰 이유가 롤이죠, 저는. 롤을 했기 때문에 이쪽으로 전직 루트를 잘 타지 않았나. 이 차 전직을 이쪽으로 가지 않았나. 근데 저는 약간 둘이 섞였어요. 둘이 섞고 롤이 애를 망쳤다고? 근데 나는 후회하지 않아. 롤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을 또 만날 수 있었던 거니까. 최악의 조합 아니냐고요? 아니 근데 고름 보는 사람 중에 일반인이 있나? 모르겠네. 고름 보는 사람 중에 일반인이 있어? 저요, 우리요, 있죠, 있죠. 아, 일반인이셔서 지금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 이게 그런 말이 있어요. 그스그시. 그스그시.
어, 뻥찬 거라.
<laughs> 아니 어쨌든 지금 이 시간까지 남아있는 사람들이면은 나랑 성향이 똑같은 사람들일 거란 말이지? 근데 <laughs> 일반인일 수가 없어 솔직히. 일반인은
저 일반인이에요.
<laughs> 아, 일반인이셔. 그래서 근접 내덕은 아니라고요? <laughs>